극동방송과 기독교연합신문 C채널이 교류협력사업 MOU 협약식을 진행했습니다. 세 기관은 순수 복음 전파를 위한 사역에 함께 마음을 모으기로 했는데요. 코로나19 사태로 큰 변화를 겪고 있는 미디어와 교회 현장에 대해서 앞으로 효과적인 선교 방안을 제시할 전망입니다. 조홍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코로나19의 확산으로 모이는 예배가 위축되고 해외 선교에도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한국교회. 침체되는 분위기 속에서 한국교회 성도들의 신앙 수호를 위한 돌파구 마련이 절실히 요구되고 있습니다. C채널 방송은 이번에 기독교연합신문과 극동방송과 함께 교류협력사업 MOU를 체결하고 급변하는 미디어 환경에 대응해 새로운 부흥을 모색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기로 했습니다. MOU 협약식에서는 앞으로의 협력을 기대하면서 각사 대표의 인사말이 이어졌습니다. 양병희 기독교연합신문 사장은 코로나19로 닥친 변화와 충격에서 세계 언론사가 미래 계획과 새로운 변화를 위해 모인 것에 감사하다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데에 크게 이바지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하나의 언론 매체로서의 정말 새로운 비전도 제시하고 앞으로의 큰 포럼도 준비하고 해야 할 일이 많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런 준비를 저희들이 차근차근해서 이 사회에 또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일에 열심히 하는데 우리 협약식이 큰 기여할 수 있기를 이렇게 바라면서.
이어 김관상 C채널 회장은 컨텐츠가 매우 중요한 시대에 살고 있다면서 복음을 지구촌 전체에 전하기 위해서는 컨텐츠를 활용한 미디어 선교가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코로나를 통해서도 우리가 교회가 모이길 힘쓰라 하면서 또 계속 우리가 대면으로도 계속 우리가 모여서 코이노니아도 해야 되지만은 미디어 선교의 중요성도 이번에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었다고 생각됩니다.
한기붕 극동방송 사장은 이번 협약에 대해 우리가 꿈을 꾸면 훗날 후배들에게는 역사적인 사건으로 기억될 것이라면서 그것을 위해 함께 꿈을 꾸고 믿고 나아가자고 밝혔습니다.
이 어려울 때에 정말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께서 주어진 중요한 사명을 우리 세 언론사가 합해서 어떻게 이루어 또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을까를 그 해답을 이 세 언론사가 합해서 또 찾고 모색하는 또 이루어 나가는.
이번 협약은 라디오와 신문, 방송으로 모인 세계 언론사가 한국교회 생태계를 살리는 기독 미디어의 책임을 고민하던 중 세상을 향한 하나의 목소리를 내자는 취지로 성사됐습니다. 미디어 3사는 협약을 통해 뉴스와 정보 교류, 공동 캠페인, 공동 프로그램 기획과 제작, 목회자와 평신도 대상의 포럼과 세미나 개최 등 교회와 크리스천을 세우는 필요 사업을 함께 추진할 계획입니다. C채널 뉴스 조홍현입니다.
세계